AULA F 구십구 기계식 키보드는 블루투스 오 점과 이 점 사 중간 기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선으로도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가스킷 장착으로 뛰어난 타건감과 소음을 최소화하였으며 피비티 플라스틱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염료 승화 인쇄로 오래도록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로 자신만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다채로운 백라이트 효과는 게임 환경을 더욱 몰입하게 만듭니다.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AULA F 백팔 PRO 게임용 키보드는 다채로운 알지비 백라이트와 hot swap 가능한 기계식 스위치를 제공하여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선사합니다. Full size 레이아웃과 내구성이 뛰어난 피비티 플라스틱 키캡은 편안한 타이핑 환경을 만들어주며 double shot 인쇄 방식으로 오랜 사용에도 글자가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 점 이 점 사 기 무선 연결로 편리함을 더하고 polling 속도는 백 퍼센트로 빠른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게임과 작업 모두에 적합한 이 키보드는 확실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K eight 무선 기계식 게임용 키보드는 다양한 장치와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피에스포, 피씨, 윈도우, 맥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hot swap 기능을 통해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합니다. 선형 빨간색 스위치는 부드러운 타이핑 감을 제공하며 백라이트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선 및 무선, 블루투스 이 점 사 사 지 연결 방식을 지원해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합니다. 이 키보드는 게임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작업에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